여러분 하몽 마지막 두루마리에서. 근데 방금처럼 하는 게 맞아요, 밀초장? 아니면은 몇 개 먹어야 되지 그럼? 나 지금 뭔가 이상한데? 그치? 아, 보물 때문에 보물을 키워야 됩니다. 진짜 잘. 람복소리가 주는 데가 없으니까 얻기가 힘들긴 해. 마지막 두루마리 어디서 죽여야 되는 거야? 이것까지만 마무리하자 일단. 이제 음식이 와가지고. 밀초장 그거 두 개만 피하는 거 맞아? 질주 그럼? 근데 몇 개지 총 질주가? 아, 봐야겠다. 여기까지 끊기. 굳이? 안 끌린 것 같지 얘들아? 어, 끌렸나? 아, 롤리팝 때문에 사람 뒤통수 때리게 만드네. 닭발 징그럽다니. 징그럽긴 해 근데. 맛있어도 징그럽게. 맛있어도 아, 근데 생각해보면 닭발 1인분에 닭이 몇 마리인데 우리는 몇 마리의 닭을 먹는 거야 지금? 지금요? 모르겠어요. 아직 여행하고 와서 피로가 아직 안 풀렸나 봐요. 그러니까 닭발이 아니 그러니까 닭발씨가 끌리는 건 맞지. 근데 지금 끌린다는 건 아닙니다. 아, 밀초장 안녕 안녕 잘 자요. 그러니까 무슨 소린지 알겠지 지금? 롤리팝 쑥국 저 지금 분곰스예요.
얼곰으로 해야 되나? 아, 완벽해? 오케이. <laughs> 완벽, 완벽. 우리 모두 완벽, 완벽. 아, 진짜. 저는 딱 지금 분곰이랑 그 얼곰으로 해놨는데 웬만하면 안 바꾸고 싶어가지고 그 두 개는. 그 두 개는 바꾸기가 좀 그래. 4999? 엄청 높은 거지. 1500이 최대인가? 그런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. 잠깐만. 잠깐만요.
뭐함씨.
선생님 반갑습니다. 이게 얼마만입니까? 이 느낌 맞지 지금? 선생님 저 지금 이거 중입니다. 이 이름이 뭐니 친구야? 뭔지 알죠? 구독이 7개월 축하 축하링. 이제 발악만 잘하면 된다. 해보자 해보자. 9개월이에요? 아, 그렇네. 아, 잘못 봤네. 7개월 연속으로. 아, 잠깐만. 야, 이 대박이다. 야, 대박이다. 야, 대박이다. 선생님. 아, 이거, 잠깐만. 집중. 여기지. 몇 점 나와? 아, 그래요. 오케이. 근데 자리가 어땠어요? 자리 기억나요? 룰레. 가고 싶다. 부산 바캉스, 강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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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스. 부산은 정말 좋은 도시입니다, 여러분.
집중 좀 할게요. 그런 의미에서. 띨 띨. 5, 4, 3, 2, 1. 아! 몰라. 나도 길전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. 웃겨요, 정말요. 두두두두. 두두두두두. 길전 좀 달리고 올게요. 알겠습니다. 나도 길전 달려야 되는데, 근데. 일단 시간 남으면 길전 좀 달리자. 우리 길드 이제 좀 추방할 분 없나? 탐색 좀 들어가 버려야겠네, 이제. 최근에 탐색을 너무 안 했어. 이제 탐색 좀 들어갈게요, 길드. 도도도도 뭐가 무서워. 소희짱 반갑습니다. 왜 풍터씨 열심히 하고 있지 않아? 내가 요즘 체크를 못해. 미안. 분명히 열심히 하지 않는 자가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. 그걸 내가 못 잡아냈는데 최근에는. 그쵸, 풍터씨? 두두두. 그치, 맞아. 일단 내가 일단 길타를 해야 돼. 발악하지 말아야지. 난 발악을 안 합니다. 오케이. 내가 혼나야 되니까. 아니야. 일기에 남아있어야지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두두두두두. 일기를 버리고 버리진 않죠. 컴투스 오븐브레이크는 뭐예요?
뭐 쿠키런 회사에서 대부에서 뭐 쿠키런 어쩌고라는 게임은 또 많이 몇 개 나왔겠지만 전 모르겠네요, 제목은. 두두두두두두. 집중. 네, 이거 곧 끝내야 되니까요. 이거를 빨리 끝내야 시간이 얼마 안 남았거든. 안 돼, 저걸 못 먹다니 밥팅아. 뒤에 하트가 한 번 더 나오나 보네? 여기 뒤에 하트 있었나? 아, 오케이. 여기도 그대로 주네, 하트. 와, 죽을 뻔했네. 이걸 살려주네. 감사합니다. 휴. 와, 큰일 날 뻔했다. 휴. 원래는 한 바퀴 더 돌아도 미니 물약 줬던 것 같은데. 여기까지. 재밌게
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빠몽.